문제는 극한의 정오 판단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기역부터 보게 되면 AN이 B보다 크다, BN보다 크다고 되어 있죠. 그러면 limit AN과 limit BN도 역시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. 자, 두 개 등호가 붙습니다. 자, 근데 AN이 무한대가 되면 무한대보다 큰 것은 역시 무한대밖에 없으니까 기역은 맞겠습니다. 자, 니은을 보게 되면 니은은 여기서 limit를 붙이면 등호가 붙어야 되는 것이죠. 예를 들자면 n분의 1, n분의 2가 된다고 하더라도 둘 다 0이 되기 때문에 등호가 붙을 수 있어야 됩니다. 니은은 그래서 정답이 안 됩니다. 자, 디귿을 보게 되면 수렴하고 수렴한다고 돼 있죠. 이걸 CN이라고 두게 되면 수렴하는 수열들끼리는 서로 사칙 연산이 성립하는 거니까, 자, 이것을 우리가 0에 수렴한다고 돼 있으면 bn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우리가 넘어가서 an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것도 수렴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수렴하는 수열들끼리는 서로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가 가능합니다. 물론 나눌 때는 분모가 0이 되는 것을 제외시켜야 되겠죠.